그런 이제 본부에 가 있어 보니까 이게 뭐 완전히 그냥 우리를 그냥 마치 쿠데타 세력으로 이렇게 딱 몰아서 규정을 지었더라고.
음, 음.
그러다가 이제 이게 보통 심가, 심상치가 않아. 그래서 이제 본부, 우리 새빛교회 같은 경우는 디비디를 중진들이 이 디비디를 이게 내가 이렇게 다녔을 기회가 없을 거다라는 이제 생각을 하니까 디비디를 그럼 성도들한테 예배 후에 틀어주지, 틀어주면 어떻겠냐 해가지고 그걸 틀어준 거야, 중진들이.
아, 그러니까 교육장님이 명령을 한 게 아니라,
그렇지. 그렇지. 그걸 틀어주게 되면서 나한테 전화가 온 거야. 이걸 틀까요 말까요? 뭐 그러는 거야. 그런데 그때 내, 나는, 나도 그런 불길한 생각이 들어서 일단 그럼 한번 틀어봐라 그랬어. 내가 그렇게 얘기는 했지. 그럼 한번 틀어봐라. 성도님들 남으라 그래서 틀어봐라. 안 그러면 그것도 그나마도 내 어떤 메시지를 전할 기회가 없을지도 모르니까 틀어놔라. 이게 이제 화근이 된 거야. 그러니까 틀라고 그러니까 이제 윤재민 교육장이 설교하고 갔는데 그걸 틀라고 광고하고 이제 남아서 틀라고 그러는데 몇몇 사람이 그걸 총회에다 신고를 한 거야. 그러다 보니까 거기서는 날, 난리가 난 거지. 이제 그것 때문에 이제 총회장은 이제 그걸 빌미로 이제 빌미거리를 제공한 셈이 된 거지, 결과적으로. 본의 아니게. 그러다가 저 제대로 틀지도 못하고 뭐 와가지고 막 전기 소켓 내리고 막 유리창 깨고 막, 막 그랬으니까. 무력으로 그걸 이제 봉쇄를 했으니까. 그리고서는 이제 저녁에 우리가 뵀어, 총회장님을. 저녁에 나는 과천에 가서 우리 다섯 명이 기다리고 있으니까 오셨더라고. 막 수료식 끝나면서 막 케이티엑스 타고 오셨더라고. 이제 급하니까. 근데 이미 그때는 벌써 뭐 서울 경기 구역장들을 다 일곱 시 소집을 시켜놓고 있었고, 총회. 그리고 이제 우리 여섯 시쯤에 이제 만났는데 잠깐 한 시간 정도 텀이 있었으니까 이제 만났지. 그래서 이제 우리 다섯 명이서 총회 사무실에서 비디오 탁 설치해놓고 막 준비를 해놨더라고. 근데 우리 기다리다 총회장이 오셔서 그 과천에서 우리 예배를 드렸으니까 열두 시 예배를 대기실에서 뭐 들어오라고, 들어와서 앞에 맨 앞에 앉아 있으라고 그러더라고. 그래서 우리가 예배 안 드리고 여기 와 있으면 모양이 이상하지 않냐. 그러니까 괜히 분위기 저거 하니까 우리 사무실에서 예배 드리겠다고 그래가지고 이제 예배 드리고, 그리고서 이제 나와서 기다리다 총회장님이 딱 들어오셨어.
음,
그 이제 중간에 앉으시고 내가 제일 옆에 이제 앉고, 이정수 교육장, 여기 권남경 박교육장 이렇게 앉고, 여기 장로들 이제 쭉 앉아있고 비디오 돌리고 있고, 그 무슨 일이냐고 그러시더라고. 막 흥분해서 오셨어.
음,
그래서 내가 이제 차근차근 노트를 펴놓고 어, 몇 가지 좀, 어, 좀 건의사항이 있어서 이렇게 찾아뵌 거라고.
음,
얘기를 해보라 그래서 이제 말씀을 드렸어요. 처음에 성경 가지고 이제 말씀을 드렸지. 그랬더니 왜 이제까지 가만히 있다가 지금 와서 얘기를 하냐 그래요. 그래서 총회장님, 이건 지금 이 절기 문제 같은 거는 제가 벌써 몇 년 전부터 말씀을 드리지 않았습니까? 그랬더니 네가 언제 그랬냐고 막 그러셔요. 어, 그러면서 이제 얘기가 안 돼. 막 너무 흥분하셔가지고 막 대화가 안 됐어.
음.
그러니까 나는 거의 몇 마디 하지도 못했어. 그러면서 막 화가 나가지고 어, 막 일어났다 앉았다 하시다가 막 욕을 하고 막 그러셨었어요. 그러다가 이제 그분이 거기서 이제 기억나는 세 가지, 세 마디가 있어. 무슨 얘기를 처음에 딱 하셨냐면, 네가, 내, 너희들이 판을 깨자는 거냐?
음.
응? 판을 깨자는 거냐? 그리고 일어나서는 내 앞에서 이제 딱 일어났는데 나도 서 있었으니까 둘이 딱 마주 보고 있는데 날 딱 보더니 칼부림 나는 걸 보고 싶느냐? 그러더라고. 칼부림 나는 걸 보고 싶냐고? 하여튼 그때 느낌이.
음.
그리고 마지막에 이제 네가 네, 네, 니들이 나를 잘 몰라. 잘 못 봤어. 뭐 이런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협박이네요. 협박이에요.
근데 그때 느낌이 그래. 하여튼 딱 와닿는 느낌이 도둑질하다가 이렇게 들킨 사람이 당황한 모습. 응? 사기치다가 이렇게 들켰을 때 왜 그냥 겁주는 그런 모습 있죠? 그러니까 판을 깨자는 것부터 뭐 깨자는 거냐 하는 그 말부터 느낌이 꼭 사기꾼 같다라는 딱 어떤 그 왜, 예? 느낌이 딱 오는 거야. 정이 떨어지더라고. 그러고 이제 다 소집시켜놨으니까 가고 우리는 이제 나왔어. 근데 겁나더라고. 그러고 나왔는데 우리 봉고차에 타고 있는 다섯 명이서 타고 왔는데 그래서 우리가 그런 얘기까지 했어. 그 박교육장님 그 밑에 무슨 경호업체 다니는 분이 누가 계신 분이 있대. 그분한테 전화를 해가지고 그분이 어? 사람 애들 좀 보낼까요? 막 이런 얘기까지 했다니까.
음.
진짜로? 보내줄까요? 사람을? 그러고 집에 들어가지 마시라고 다섯 명이 같이 활동을 하라고 이제 그분이 그런 코치까지 할 정도로 상당히 우리가 느낄 때는 하여튼 겁을 먹을 정도로다가 그렇게 살벌하게 느낌을 받고 이제 나온 거예요. 그러고 이제 총회장하고는 이제 만남이 없었지. 그 다음 날부터 이제 쏟아지기 시작한 게 신현우 쿠데타. 이거부터 이제 전국에 그냥 비상이 걸린 거예요. 계속 그 이후부터.
그래 대화도 없었어. 그러니까 별로 우리 하고 싶은 얘기도 못하고 그냥 그러고 이제 끝나다 보니까 그러니까 박 교육장님이 그 자리에서 그런 얘기도 하셨지. 제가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나하고 내가 나만 얘기하다가 이제 박 교육장님이 저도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그러시더니 자식들이 뭘 몰라서 번외할 수도 있고 물어볼 수도 있는데 이런 식으로 분위기를 잡아가시면 우리가 어떻게 얘기를 하겠습니까? 하고 이제 말씀도 드렸다니까. 근데 막 무슨 새끼 무슨 새끼 막 욕하고 막 이러다 하여튼 험하게 하고 이제 그냥 우리는 이제 나와서 이제 다시 돌아왔지. 집으로 돌아와서는 그럼 이거 어떡할 거냐. 그러고는 그냥 칩거하게 된 거예요. 그때부터. 그랬더니 막 계속 메시지 전국적으로 막 날리고 막 긴급 소집시키고 막 교육하고 막 난리 법석을 떨더라고. 그러다가 그쪽에서는 날 만나자 계속 콜을 하고 나는 그냥 쉬겠다. 어, 이제 어, 이제는 어떻게 뭐 다 뭐 우리 의사 표현도 제대로 할 수가 없게 되고 뭐 그러던 중에 어 어디서 우리한테 이제 이런 소식을 듣고는 어 그 디비디가 디비디 디비디가 이제 우리 교육장 다섯 명은 가지고 있었잖아.
네.
예.
내가 디비디를 제작해놓고 그때 중진들이 다 내 편이었으니까 그날까지만. 그러니까 이거 혹시 모르니까 디비디 몇 개 한 십여 개 저 복사를 해봐라. 그래 그거 가지고 있다가 이제 하나씩 줬잖아. 우리 다섯 명 가지고 있었단 말이야. 그거를 이렇게 누굴 줬었나 봐 그분들이 내 찍은 디비디를. 그게 이제 돌아가지고는 누구한테 손에 가가지고는 그 친구가 어, 그 전국 우리 신천지 전국 그 주소 그건 뭐라 그러나 어, 메일 주소를 가지고 있다고 그러더라고.
이메일 주세요.
그걸 정보를 제공해 주겠대. 우리한테 주겠대 그거를. 근데 우리가 이제 이렇게 되니까 이제 우리 말도 못하고 막 일방적으로 이제 완전 매도당하는 입장이 되니까 이 디비디라도 우리가 뭘 얘기하려고 했는지를 디비디라도 좀 돌렸으면 좋겠는데 그러던 차에
음.
그 정보가 온 거야. 정보를 제공해 주겠다.
음.
그래서 아, 잘 됐다. 그래가지고 그 이메일 주소가 씨디로 담아서 우리 손에 들어오게 됐어. 우리가 빼낸 게 아니고 그 하에 우리는 그 실력도 없어. 난 험맹인데 더구나. 그래서 그거를 우리한테 줘서 보니까 그게 육천 명짜리 육천 명 분이더라고. 나중에 내가 확인해보라고 그랬더니 그게 메일 주소래. 육천 명 분이라고 그러더라고. 그럼 이 사람들한테도 이거 어떻게 동영상을 이걸 볼 수 있도록 해야 되겠다. 이런 얘기가 오는 중에 총회장이 만나자고 막 그래가지고 계속 콜이 오고 그래서 만나고 싶지 않다. 막 그래가지고 목요일날, 그 다음 주 목요일날 영등포에서 만난 거야. 나하고 이정석하고 총회장하고 권보배하고 있어 비서같이 데리고 다니는 애가.
아, 맨날 공부백 그거예요?
아, 그거구나.
어, 어, 권보배 그, 그 총회 총회 서무.
음.
둘이 왔더라고. 우리 둘이 만나고. 그것도 우린 겁나서 또 무슨 짓을 할지 모르니까 백화점 그 커피숍에서 그냥 오픈된 데서 이제 만났다고. 거기서 이제 처음 이제 진솔하게 대화를 한 거예요. 근데 막 계속 욕했잖아, 막 며칠 동안. 그러더니 그날 딱 나왔는데 완전히 순한 양이 돼서 나타난 거야.
음, 맞아.
순한 양이더라고.
용, 용서, 조영님이 말씀 그 죄송한데요.
뭐, 아니, 괜찮아요.
근데 계속 하다가 용서도 해줬다고 그걸 이렇게 말, 말씀하셨던 것 같거든요.
그리고 나타났는데, 만났는데 아주 순한 양. 며칠 전에는 막 이랬잖아. 그런데 아주 조용히 얌전히 그래, 할 얘기가 한번 해봐라 이러시면서 얘기하시는데, 나는 이십 년 동안 그렇게 저 온, 온, 뭐랄까, 온화하고 그런 모습을 처음 본 것 같아. 그런데 내가 또 이제 얘기를 했지. 저희들 취지가 그렇습니다 하고 얘기를 쭉 해서 난 교리 문제를 가지고 얘기를 했고, 이정석 교육장은 다른 개혁안들, 다른 개혁안들에 대해서 이제 얘기를 했고, 여러 가지 문제, 나는 교리 문제 가지고 그래서 쭉 얘기했어. 근데 그 다, 그날 다 녹취한 것, 그날 노, 녹음도 하고 녹취도 다 했어. 그리고 본인도 본배가 이거 녹취해도 될까요? 양해를 구하더라고요. 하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다 했을 거라. 근데 내가 그동안 있었던 얘기를 했지. 처음에 제가 신천지 와서 교리들이 바뀌어지는 부분에 대해서, 실상이 바뀌어지는 부분에 대해서 궁금하게 생각을 해서 구십이 년도 시월 달에 구의동 신학원 오픈했을 때, 총회장이 오셨을 때 제가 질문을 하지 않았습니까? 왜 이렇게 가르치다가 이렇게 가르치십니까? 라고 물으니까 날로 날로 경고해라는 말도 모르냐? 하고 일어나셨던 기억이 있다. 그래서 나는 그때부터 아, 나름대로 이렇게 정리를 했습니다. 총회장님이 말씀을 받고 실상을 본 증인이 틀림없지만 이걸 성경하고 접목시켜가는데 좀 어려움이 있을 수 있다. 그래서 그런 역할을 하라고 우리 같은 사람을 보내줬나 보다라고 생각을 하고 신천지 교리를 정립하는데 신학과정이나 누구보다도 제가 애를 많이 쓴 걸 아시지 않습니까? 그런 얘기부터 이제 한 거야. 이런 문제, 이런 문제, 이런 문제 있었지만 일곱 머리가 바뀌어졌다거나 어?
음.
일곱 별이 바뀌어지고 일곱 천사가 바뀌어지고 해도 총회장님에 대해서 저는 의심 없이 그걸 오히려 바르게 잡아가려고 교리적인 체계를 세우겠다고 나름대로 애를 썼고 그리고 귀한 공도 있다는 걸 잘 아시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계속 듣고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영생의 문제도 된 것도 수정해 왔는데, 된 것도 수정해 왔는데 될 것에 대한 것은 얼마든지 여지가 있다고 나는 생각을 했고, 신천지가 지금 이런 상태로는 그때 표현대로 그랬어요. 경쟁력이 없습니다. 그래서 만국소송이라는 그 큰 우리의 목적이 있고 신천지가 앞으로 나아가야 될 방향이 있는데 지금의 교리 가지고는 안 됩니다. 다시 한번 좀 손을 보셔야 됩니다. 정립이 돼야 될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꼭 손을 보셔야 될 게 이 영생 문제입니다. 뭐 이런 얘기를 쭉 말씀을 드렸어요. 그러니까 그때 그 말씀을 드리고 총회장님께서 되게 하여튼 결론은 아주 기분이 좋게 대화가 끝났어요. 그러니까 지금 생각해보니까 총회장님이 안심을 하셨던 것 같아. 대화를 하면서 아, 이놈이 최우평 같이 당을 짓고 뭐 하겠다고 한 놈이 아니었구나라는 거에 대한 안도를 하신 것 같아.
경쟁력. 그러니까 지금 얘기하는 거 들어봐서도 경쟁력이 없다라든지 뭐.
그래서 내가 그, 그랬지. 몇 가지만 좀 교재가, 교, 교리가 수정이 되면 다시 한번 신천지가 도약할 수 있는 기반이 될 겁니다. 결단을 하셔야 됩니다. 그런 말씀을 드린 거거든.
음,
그래서 총회장님이 뭐라고 하셨냐면 백 가지라도 잘못된 건 내가 다 고치겠다. 응? 이거는 우리만 들었던 얘기야. 아무도 모르지.
음,
그리고 나머지 개혁안에 대해서도 적극적으로 수용하실 뜻을 비치시고, 그래서 재정 문제 같은 것도 백억, 그 뭐 백억을 뭐 총회장님이 뭐 백억을 해먹었다고 했다 하는 그 얘기도 그런 얘기가 아니라 적어도 교회 재산 규모가, 재정 규모가 백억대를 넘어서면 그냥 주먹구구식으로 다룰 수는 없습니다.
음, 음,
그래서 재정위원들도 만들고 부채산관리위원회도 두시고 해서 공개적으로 투명하게 관리가 돼야지 총회장님이 뭘 돈을 어떻게 하셨다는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닙니다. 외부에서 볼 때 오해의 소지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투명하게 관리를 해야 된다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했더니 그때 총회장님 하신 말씀이 믿을 놈이 있어야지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사람들이 믿지 못하면 어떻게 쓰십니까? 응? 그리고 그 재산 관리라는 것이 몇 사람 맡겨뒀다 해서 그 사람들이 그 돈을 해먹고 그러지 않습니다. 응? 조직적으로 제도적으로 만들어 가시면 되는 거지. 뭐 이런 얘기까지 했었다니까. 근데 그런 것도 총회장님이 흔쾌히 수용할 뜻을 밝히시고 그래가지고, 그 나는 분명히 교리 문제였단 말이지. 다른 건 이런 얘기까지 했어요. 총회장님은 어떤 것도 다 허물을 덮어드릴 수 있습니다. 그때 마음은 그랬었어. 뭐 여자 문제 같은 거 나오면 뭐 우리 모세가 구스여인을 취했다니 뭐 이런 거 있잖아.
음.
그래가지고 또 노아우 뭐 벗었음 뭐 하, 하체를 가렸니 이런 얘기들. 총회장님의 다른 문제 같으면 뭐 여자 문제라는 얘기는 안 했어 거기서.
사실은 그날 거기서 그냥 그 여자 문제를 가지고 단판을 질까 뭐 이런 생각도 사실 우리끼리 있을 땐 했었어. 그런데 그 얘기는 차마 입에서 안 나오더라고. 그래서 어쨌든 우회적으로 했지. 다른 어떤 문제도 다 가려드릴 수 있습니다. 그러나 교리 문제는 가릴 성질의 것이 아닙니다. 교리는 가려서 될 문제가 아닙니다. 이거는 반드시 짚고 가셔야 됩니다.